역시 방송은 치킨 뜯으면서 보는 게 국룰이죠. 아, 치킨 시켰어요? 그렇지. 금요일엔 치킨 먹어줘야지. 금요일엔 뭐 먹어줘야 돼요. 야식 한번 이렇게 싹 먹어주고 방송 보면서 또 아이템 좀 열어볼까? 구상이네? 이따가 와서 써야겠다. 어, 뭐야? 어, 뭐야? 뭐야 이거? 저 여기 꼈는데요? 아, 미친, 이거 뭐야? <laughs> 아니, 뭐야 이거 진짜? 아, 저 여기 꼈어요. 아니, 아! <laughs> 아, 이거, 아, <laughs> 아니, 아하하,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 꼈다고. <laughs> 아, 잠깐만, 이거 살인마가 나를, 아, 이거 한번 잡히면 풀려요? 아, 풀리긴 하는구나. 풀리기만 하면 돼요. 풀리면 됐어. 아, 여기 와서 치료 받으세요. 치료. 치료. 좀 더 가까이, 가까이. 가까이, 가까이 와요. 아니, 아, <laughs> 꼈어요, 선생님. 아니. <laughs> 아, 껴서 치료 못 해준다고요. 와, 근데 이거 꿈속에 이거 걸려있는 거라. 아, 이거 어떡해? 와, 이거 못 나, 와, 큰일 났다. 아니, 하필 첫 판부터 이렇게 걸려. 오늘 약간 게임 일진 사나운데요? 몽구는 진짜 상대하기 어려운데. 아, 그래요? 저번에 한번 봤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. 어땠는지. 아, 빨리 와라. 이 까마귀는 왜 안 와요? 원래 같은 자리 계속 있으면 까마귀 오지 않나? 아, 소리 들린다. 아, 제발. 어, 풀렸다. 뭐야? 왜 풀렸어? 미친. <laughs> 이해할 수가 없네. 오늘.
아, 저번에 한번 봤던 거 기억났어요. 저번에는 근데 보긴 했는데 봤던 게 약간 그 뭐죠? 보긴 했었는데 그 매크로였어요. 매크로. 그래가지고 왜 잡으러 안 왔지? 토템 부셔. 부셔버려 이거. 아, 벌써 뭐야? 벌써 셋 죽었네? 와, 이거 잘한다. 와, 봤구나! 아! <laughs> 봤구나. 구해드릴게요. 아, 도망가세요, 선생님. 아, 도망가세요. 다 알아서 살아남겠습니다. 아, 내 아까운 구급상자. 구상만 하나 날렸네. 아, 애드온이랑. 에이, 끝났다. 빨리 걸리고 다음 판 갑시다. 자살해, 자살. 어, 뭐야, 왜 살아났어? 미친. <coughs> 왼쪽. 난 살아나간다. <laughs> 우후. 아. <laughs> 아, 좋은데?